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발광 다이오드, 보통 엘이디라고 얘기하죠. Light, 어, Light Emitting Diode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 발광 다이오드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죠. 우리 지금 생활에 보면 어, 지금 엘이디 전등, 전등도 지금 엘이디화 돼가고 있고, 어, 뭐 모든 게 다 엘이디로 되잖아요. 뭐 식, 식물을 키우는 온실에서도 보면 이제 엘이디로 해서 막 키우고 있고, 그 엘이디라는 이 반도체가 아주 굉장히 많이 지금 나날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기명은 이렇게 표기면 표, 표기하고요. 요것도 뭐 다이오드니까 그냥 D라고 표시되어 있죠. 근데 우리가 지금 많이 쓰는 것은 요런 이제 발광 다이오드는 거의 잘 안 쓰고 있고, 우리 엘이디 바, 티비에 들어가는, 모니터에 들어가는 엘이디 바에 보면 요런 이제 엘이디 패키지, 요런 거를 우리가 불량 났을 때 갈아주는 용도로 많이 쓰죠. 근데 엘이디로 가면서 옛날에 이제 씨씨에프엘 방식, 형광등 방식의 모니터 했을 때는 우리가 뭐 이십 인치까지 커버한다, 삼십 인치까지 쓰는 뭐 인버터입니다. 그래서 그냥 끼면 됐는데, 이제 엘이디 모니터 티비로 가면서 이 엘이디 개수가, 즉 예를 들어서 뒤에 얘기하겠지만은 이 방식이 엣지형이냐 다이렉트 방식이냐, 뭐 보급형 다이렉트 방식에 따라서 엘이디 개수가 틀려요. 엘이디는 반도체죠. 반도체. 근데 우리가 시-, 형광등 방식의 모니터는 그냥 우리가 승압을 해서 트랜스로 승압을 해서 만 오천 볼트를 그쪽에 공급하게 되면 형광등이 켜지는 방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엘이디는 반도체다 보니까 직류 전압을 공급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엘이디 개수가 많으면 얘네 전류가 많이 먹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급되는 이 전압이 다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모니터에 보면 씨씨에프엘 방식의 모니터 보면은 인버터라는 게 있죠. 인버터. 왜? 형광등은 직류를 걸어주면 안 켜지잖아요. 교류를 걸어줘야 형광등이 켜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직류 십이 볼트를 가해서, 어, 우리가 스위칭을 해가지고 교류로 만들어서 인버터 트랜스 일 차 측에 걸어주게 되면, 걸어주게 되면 그걸 우리가 승압을 해서, 승압을 해서 이제 그 씨씨에프엘에 공급을 해주는 거죠. 공급을. 여기서 보면 요거, 요거죠. 요거, 요게 트랜스. 어. 이게 이제 그런 식으로 공급을 해주는 건데, 엘이디는 뭡니까? 엘이디는 직류다 보니까 엘이디 개수에 따라서 뭐, 뭐 육십 볼트가 들어가는 것도 있을 거고, 뭐 팔십 볼트가 들어가는 것도 다 제각기 틀려요. 엘이디 개수가 얼마에 따라서. 왜냐면 보통 우리가 쓰는 엘이디 패키지가 삼 볼트형, 일 와트형을 많이 씁니다. 삼 볼트, 일 와트형을. 근데 그 개수가 많아지면은 더 많은, 어, 저, 전기를 공급해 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각기 다 틀립니다.
그래서, 어, 엘이디를 우리가 바를 수리할 때, 어, 보통 보면 이제 그 규격이 어떤 거냐 하는 규격을 알 필요가 있다. 왜냐면 많은 규격에 따라서 보통 삼 볼트, 육, 삼 볼트에서 육 볼트 전압이 공급되는 게 있고 일 와트에서 삼 와트형 다양한 게 있는 거죠. 우리 전등 같은 경우는 더 높은 전력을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엘이디 모양이 각각 다 틀려요. 이렇게 다 틀리다 보니까 이렇게 네모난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길쭉한 것도 있고, 뭐, 뭐 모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오칠삼공 엘이디라고 뭐 얘기한다면 이게 가로가 오 점 칠 밀리미터, 세로가 삼 밀리미터라는 얘기예요. 어, 주문할 때 오칠삼공 뭐 엘이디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이런 엘이디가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이런 규격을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 이게 엘이디가 좀 그런 거죠. 자, 이제 엘이디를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모니터 패널을 제껴가지고 뜯, 뜯어보면 이제 이런 엘이디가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있고 꽉 차 있는 게 있고 띄엄띄엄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띄엄띄엄 있는 게. 근데 우리는 보통 보면 이, 이 양쪽에 이렇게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엣지형, 엣지형, 어, 엘이디 바라고 얘기하고요. 또 이렇게 엘이디 바가 이렇게 듬성듬성 이렇게 있는 거, 이걸 보급형 직화라고, 직화 방식, 다이렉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주로 쓰는 티비는 이제 이런, 어, 보급형 직화 방식을 많이 쓰죠. 그래서 어, 직화 방식과 엣지 방식과 보급형 직화를 봤을 때 이 직화 방식이 제일 가격도 높고, 어, 좀 더 밝기도 그렇고 더 낫겠죠. 그래서 우리 그 직화 방식의 엘이디 바는 보통 이런 걸 씁니다. 엘이디 바. 그죠? 이런 엘이디 바. 엘이디 바를 쓰고 있는데, 보통 이제 화면은 나오, 아, 저 소리는 들리는데 화면이 안 나와. 그러면 이 엘이디 바가 쇼트가, 이 엘이디 안에, 이 바 안에 있는 요 엘이디가 쇼트가 나가지고 또 불량이 돼가지고 안 나오는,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요 확산 렌즈를 제거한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엘이디를 우리가 이제, 어, 아까 엘이디 패키지 여러 종류가 있다 그랬죠. 그 맞는 패키지를 여기다가 붙여서 다시 우리가, 어, 티비를 수리하는 거죠. 엣지 방식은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붙어 있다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요, 요 뒤에 이제 그 테이프로 해가지고 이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길쭉한 이런 것들이 붙어 있어요. 엣지 형식의 이 엘이디 바는 이렇게 생겼고, 어, 다이렉트 방식, 직화 방식은 요런 이제 엘이디를 많이 쓰는 거죠. 어, 티비를 직접 이렇게 열어서 뚜껑을 초보자분들은 뜯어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하여튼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다이오드를 측정할 때, 측정할 때 우리가 어떻게 측정하느냐. 측정 비교 분석을 해봤어요. 우리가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게 이제 디지털 테스터기하고 이제 이런 스위트 스마트 tweezer를 쓰는데, 여기 재봤더니, 어, 일단은 다이오드 특성 뭐라 그랬죠? 한쪽 방향은 전류를 흐른다 그랬죠? 이 각진 부분이 마이너스란 말이죠. 이 각진 부분이 마이너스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봉을 대고 이 이 번 단자에 대니까 영 점 오 볼트가 나왔, 오십팔 볼트가 나왔고, 스마트 tweezer는 영 점 오오이가 나왔어요. 또 정류 다이오드를 재보니까 영 점 사, 이건 영 점 사이삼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장비가 약간 좀 뭐 고가 장비는 아니더라도 거의 근사치는 나오더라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테스트로 알 수가 있었고요. 쇼트키 다이오드도 한번 측정을 해봤어요. 쇼트키 다이오드는 turn on 전압이 영 점 삼 볼트라고 그랬죠. 어, 지금 일반 테스터기, 즉 다이오드 모드로 놓고 체크하니까 영 점 삼일 볼트, 스마트 tweezer는 영 점 이구삼. 그 다음에 이제 쇼트키 다이오드는 이런 것들은 영 점 이, 영 점 이 이렇게 비슷하게 나왔고요. 그래서 장비는 이제 다이오드 측정할 때는 이제 스-, 어, 디지털 테스터기 갖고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뭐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스마트 tweezer 저같이 이런 걸 하나 구매를 하는데, 왜냐면 조금 이 간격이 조그만데 협소한 그런 조그만 피씨비에는 여기 제기가 참 좋거든요. 그래서 좀 앞으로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면 스마트 tweezer도 갖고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디지털 테스터기 하나 가지고 다 측정이 가능해요. 네, 이제 테스터기 구입할 때도 제가 늘상 하는 얘기지만은 조금 돈을 조금 더 써가지고, 제가 테스터기를 지금 한, 한 네 개 정도를 수리가 안 돼서 버린 적이 있는데 다 싸구려 쓴 거예요. 이것도 지금 세안 건데, 세안 것도 좀 괜찮죠. 국산 거에서. 근데 이건 좀 오래 쓰고 있어요. 하여튼 뭐 장비 구입할 때는 너무 비싼 거는 또 우리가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가격이 있는 거는 그만큼 또 정밀도라든가 고장이 좀 덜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에스엠디 쇼트키 다이오드를 측정해 보니까 거의 비슷하게 나오죠. 또 제너 다이오드도, 어, 조금의 차이는 있는데 거의 좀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장비는, 어, 일단은 제가 권장을 드린다면, 어, 그냥, 어, 디지털 테스터기 하나로 뭐 해도 충분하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이오드 적용 사례를 좀 살펴보면요. 어, 요런 거 이제 여기 이제 스위칭 다이오드라고 그랬죠. 스위칭 다이오드. 요거 이제 제너 다이오드라고 돼 있고, 요건 이제 일반 브리지 다이오드, 요게 바로 쇼트키 다이오드, 일반 다이오드 이렇게 돼 있죠. 예. 일반 다이오드.
그래서 어, LIPS 보드에 에스엠피에스 보면 이렇게 다이오드들이 많이 들어가요. 예. Switching용으로 많이 쓰는 거죠. Switching용으로. 제너 다이오드는 뭐냐면 요 피더블유엠에 항상 십육에서 십팔 볼트를 공급해야 얘가 정상 동작을 해요. 피더블유엠이. 그래서 내부 발진 회로가 기동이 돼서 이 FET drain의 게이트에다가 on-off 스위, switching 신호를 줘야 switching이 돼서 trans, trans 일 차 측에 교류를 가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상호 인덕턴스에서 이 차 측의 유도 기전을 통해서 얘가 쇼트키 다이오드 코일과 콘덴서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전압이 오 볼트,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삼십삼 볼트가 나가게 된다 하는 원리를 누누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래서 여기 그 LIPS 보드에 이제 보면 이런 다이오드를 많이 적용을 하고 있고요. 에이디 보드에도 보면, 어, 아까도 제가 실물을 보여드렸는데 여기요 에스엠디 타입의 에스에스 삼십사, 어, 쇼트키 다이오드를 쓰고 있습니다. 여기도. 근데 이게 쇼트키 다이오드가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예, 안 나가는 게 아니라 양부 측정을 하면 되겠죠. 이게 쇼, 이게 나가면 쇼트가 되면은, 그죠? 영 점 영영 뭐가 나오겠죠? 쇼트. 그래서 여기도 요 부분에도 쇼트키 다이오드 쓴다. 요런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리정이 된 요렇게 된 것도 쓰긴 써요. 근데 보통 이 에스엠디 타입이, 어, 에이디보다 작기 때문에 에스엠디 타입을 좀 많이 쓰는 편이죠. 패널 보드 쪽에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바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D라고 표시되어 있죠. D. 어떤 사람 이걸 티알로다가 이 표기명을 잘 안 보는 습관들이 많더라고요. 티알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이 Q가 티알이에요. Q, Q, Q. 여기도 보면 이게 저 이 티알인데 이것도 다이오드가 아니라 이 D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이제 이 다이오드인데 얘네들은 안에 다이오드가 두 개가 내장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dual, 어, switching 다이오드다. 쇼, 어, 데이터 시트를 아까 전에 보여드렸는데 그렇게 돼 있죠. 패널 보드에 있습니다. 이런 다이오드 잘 나갑니다. 이런 것도. 인버터 보드를 보더라도 이 인버터 보드도 보면 이렇게 이 다이오드가 이 많아요. 이렇게 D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switching 다이오드고요. 여기 보니까 제트디라고 되어 있네. 이놈은 제너 다이오드죠. 제너 다이오드. 예. 이 전원부 쪽에 요렇게 보면 항상 이 제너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어요. 예, switching 다이오드 이렇게 있네요. 예. 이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고. 자, 이제부터 다이오드 양부 측정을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다, 다이오드 양부 측정 장비는 제가 그냥 이 디지털 테스터기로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죠. 충분하다고. 그러니까 디지털 테스터기 하나 갖고 이제 하다가 필요성 있으면 뭐 이런 장비도 한번 구입해 보시고. 근데 이게 필요할 때가 있, 있어요, 있어. 왜냐면 간격이 조그만데 하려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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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게 형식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편해요. 어, 그래서 아, 장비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수리하다 보면 이 장비에 대한 욕심이 생긴다 그랬죠. 예. 그래서 다이오드 불량 보면 이제 타는 경우, 단선되는 경우, 그다음에 냉납, 빠질 수 없는 냉납. 어, 냉납은 유광 검사로 많이 잡아낸다 그 얘기 했고요.
자, 이제 다이오드, 브리지 다이오드의 양부 판별법을 좀 얘기를 하겠는데요. 브리지 다이오드는 양부 판별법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이 회로 기호를 좀 잘 봐야 돼요. 이게 이렇게 돼 있지만은 이 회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세라믹으로 덮어놨다 그랬죠. 이렇게. 케이엘 육공팔은 제가 뭐라 그랬죠? 바로 답이 나와야죠. 육 암페어 팔백 볼트짜리 예, 예, 브리지 다이오드입니다. 내부 회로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일 번하고 이 번하고 해서 이렇게 돼 있고, 일 번하고 삼 번하고 해서 이렇게 돼 있고, 이 번하고 사 번에 다이오드 하나 연결되어 있고, 삼 번하고 사 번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 일 번이 마이너스 공통이죠. 그러니까 테스터기 다이오드 모드로 놓고 마이너스 리더봉을 요 각진대 요 일 번 단자에다가 딱 공통으로 대기시켜 놓고, 일 번과 이 번을 쟀을 때 이게 정방향이죠. 영 점 오 볼트 이상이 나와야 되고, 일 번과 삼 번을 쟀을 때 영 점 이 볼트 이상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단자와 사 번이 이렇게 하나의 다이오드로 구성되어 있죠. 이 번과 사 번을 쟀을 때 영 점 오 볼트가 나와야 되고, 이상이 나와야 되고, 삼 번과 사 번을 쟀을 때 영 점 오 볼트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일 번, 사 번을 왜 안 재요? 안, 안 잽니까? 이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만 나가더라도 양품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일 번, 사 번을 재는 건 의미가 없다. 그럼 역방향으로 했을 때 얘에다가 일 번에다가 플러스 단자를 대고 하면 역방향이 다 나오지 말아야 되겠죠. 나오면 어떻게 돼 있어요? 쇼트. 불량이죠, 불량. 한 단자라도 불량이 나오면 얘는 안 돼요. 왜냐면 이 안에 이 다이오드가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라도 불량되면은 정류가 안 되겠죠. 예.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고, 영 점 오 볼트가 아니라 영 점 영, 영 점 영영영 뭐 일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게 쇼트라고요. 예. 자, 그래서 영 점 뭐 영사오 미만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어, 뭐 소자들이 오래 쓰면은 내부 용량 감퇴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용량 감퇴, 진행성 불량이다 생각하고 이제 교체해 주시면 되겠죠. 영 점 오 볼트 이상이 나와야 그게 정상적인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요거 같은 경우는 양품 브리지 다이오드라고 우리가 판정이 되겠죠. 브리지 다이오드가 우리 정류회로에서 이렇게 쓴단 말이죠. 우리가 이제 다이오드 하나 들어간 것을 반파 정류라고 하고, 어, 우리가 네 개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양파, 즉 전파 정류라고 한다. 이 브리지 다이오드 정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수시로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에, 곡선도 여러 개 생기는 거죠. 이렇게.